예, 자신이 믿음의 반석에 섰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 여섯 번째는 변개함입니다. 변개함. 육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변개함입니다. 따라서 영으로 가까운 만큼 변개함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라도 한번 정한 것은 변개함 없이 지키는 것이 영이지요. 이게 자기 자신과 약속한 것도 영은 지키는 거예요. 변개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성경도 자기 자신과 자기가 자기에게 마음에 소원했어도 지키라고 돼 있잖아요, 성경. 하물며 하나님과의 소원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되고 사람 사이의 소원도 약속도 반드시 지키라고 돼 있죠. 근데 오늘날 얼마나 약속 안 지켜요, 사람 사이에. 어떤 사람 하나님과도 소원해놓고 어기는 사람. 그럼 나중에 회개한다고. 뭘 회개를 어떻게 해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 약속해놓고 지키지 않아놓고 어떻게 회개를 해요? 그러니까 절대로 소원하거나 약속하지 말아야 돼. 하나님 앞에 지키지 못할 것을. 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 금식하다가 20일 금식하다가 못하고 포기해버리고 안 되는 거예요. 뭐. 반석의 믿음 정도에만 들어와도 이러한 변개함은 거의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모습 가운데 변개함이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자신과의 약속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과의 약속도 쉽게 변개하는 사람, 더욱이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도 수시로 변개하는 사람이라면 자신 안에 아직 변개함의 속성이 얼마나 많이 남아 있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믿음의 반석이라면 순교의 믿음에 해당하지요. 순교의 믿음이란 죽음의 위협과 두려움 앞에서도 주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변개하지 않을 수 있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순교할지라도 변개하지 않는 거예요. 주를 믿는다. 너 주 믿는다 고백하면 너 죽인다. 부인해라. 그러면 살려준다.
부인 않죠. 그러면 심한 고문을 하죠. 부인하게 하려고 심한 고문을 해요. 그래도 그 고통을, 고문을 받으면서도 부인하지 않고 결국은 순교하죠. 죽게 되죠. 초대교회 얼마나 우리 선진들이 그렇게 순교해 죽었습니까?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변개함이 없어야 그런 고문 중에서도 변개하지 않는 건데, 변개함 있는 사람은 아, 죽인다고 하는데 고문받는데 견디기 어려워. 그러니까 그냥 쉽게 변개하는 거죠. 그런데 일상생활 속에서도 수시로 변개하며 하나님과의 약속도 어기는 사람이 어떻게 막상 죽음의 위협 앞에서 변개하지 않을 것이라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반석에 섰다고 할 수 있으려면 육의 속성의 대표적인 특징인 이 변개함을 반드시 벗어내야 합니다.